네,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순서 문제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시문 먼저 읽으시고 ABC 지시대명사 문장으로 살피시고 사건 발생 순서대로 재배열한다고 했습니다. 가볼게요. Some fad diets, fad diet라고 하는 것이 원래 fad가 뭐예요? 여러분들? fad가 보통 일시적 유행이야. 그렇죠? 일시적 유행을 우리는 fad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이어트니까 뭐 일시적 유행으로 하는 다이어트가 되겠죠. 그 fad diet입니다. 자, 어떤 일시적 유행으로 하는 다이어트는요. Might, 어쩌면 have you, 여러분 하여금 running a caloric deficit. 여러분 하여금 뭡니까? 이 열량 부족 상태를 갖게끔 합니다. 다시, 자, 일시적 유행으로 하는 다이어트 있죠? 유행으로 하는 다이어트. 이것은 여러분을 하여금 열량 부족, 칼로리 부족 현상을, 그쵸? 갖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while 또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 뭐뭐 동안에 말고 뭐뭐한 반면에, 그쵸? 이런 뜻을 많이 지닌다고 그랬죠? 자, this 이것이 뭐죠? 앞에 나온 내용이죠. 그러니까 열량 부족을 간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열량 부족을 갖게 되면 이것은 어쩌면 weight loss, 몸무게 손실, 그쵸? 이 체중 손실을 부추길 수는 있겠지만 it 이것은 어때요? 네, body composition, 이 몸을 형성하는 체성분이죠. 이 몸을 형성하는 중요한 체성분을 향상시키는 데는 영향 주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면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열량 부족 현상을 갖게 되죠. 열량이 적어지잖아. 그러니까 열량이 적어지니까 몸무게가 좀 빠질 수 있도록, 그쵸? 부추겨 줄 수 있었어요. 몸무게가 감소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은 이 체성분, 몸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들 있잖아요. 그쵸? 필수 성분들 이런 것들을 향상시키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it could actually result in a loss of muscle mass. 그리고 이것은 자, 이런 모습 뭐죠, 여러분들? 그래요. calorie deficit, 즉 fad 다이어트를 통해서 calorie deficit을 하게 되면 이것은 실질적으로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뭘? 이 muscle mass니까 근육, 그쵸? 손실이죠. 이 몸에 있는 우리 근육의 손실, 근육양의 손실을 가져온다는 거죠. 근육양이 손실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됐죠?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fad 다이어트의 한계점 얘기하고 있습니다. A 보겠습니다. 자, 식이가 또한 중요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글 앞에는 뭐야? 뭐가 중요하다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뭐가 중요하다 말 나오고 식이도 또한 중요합니다가 돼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A 글이 마찬가지 제일 앞에 나올 수가 없다. A가 제일 앞에 나올 수 없다. 그죠? 1번은 탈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럼 A가 읽었으니까 나머지 읽겠습니다. 자, 시간 또한, 식이 또한 중요합니다. By eating right combinations of these key macronutrients at strategic intervals throughout the day.
자, 적절한 combination 결합이죠. 조합. 적절한 조합에 이러한 또 나오네요. These, these, these 이러한 중요한 macronutrients. nutrients 하게 되면 영양소고 macro 하게 되면 큰 해서 macronutrient 하면요. 다량 영양소죠. 그죠? 다량 영양소. 그지? 다량 영양소. 여러 가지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정말 필요한 그죠? 필수 영양소를 다량 영양소라고 하는데 보세요. 푸짐하죠? 이게 macronutrients입니다. 그러면 these 플러스 명사 왔으니까 이 글 앞에 A 글 앞에는 자, macronutrients라는 내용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게 B 글에 있는지 C 글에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이러한 중요한, 그죠? 이 macronutrients, 다량 영양소를 at strategic intervals, 전략적 간격으로 throughout the day, 하루하루 전체의 전략적인 간격으로. 전략적 간격이라는 것은 뭐냐면 뭐 아침 다음에 점심, 점심에 두 번 먹는다든지 한 번 먹는다든지, 그쵸? 이런 식으로 전략적 간격, interval 하게 되면 간격이잖아요. 그쵸? 아주 전략적인 간격으로 이 중요한 다량 영양소를 아주 적절하게 조합을 해서 먹음으로써 we can help our bodies heal and grow even faster. 우리는 우리 체중을, 우리 몸을 자, 치유하고 더 빠른 속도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끔 도와줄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 faster, faster, er 붙었잖아. 비교급. 비교급 앞에 even을 넣어서 even 비교급이 자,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때 even은 훨씬 이런 뜻으로서 비교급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help는 뒤에 목적어 나오죠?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도 올 수 있는데 to는 생략할 수가 있다는 것도 상식입니다. 자, 그러면 B 보겠습니다. 여러분 몸은 또한 뭐가 필요하다? 또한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또한 나왔으니까 이 글 앞에도 여러분 몸은 뭐가 필요하단 말 나와야 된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 그죠? 네, 뭐가 필요하단 말 없어요. 여기는 그냥 자, fad, 그치? 예, fad 다이어트에 대한 결점, fad 다이어트의 한계점을 얘기할 뿐이지 뭐가 필요하다는 얘기 없어요. 그러니까 B도 제일 앞에 나올 수가 없다. 그러면 2번, 3번도 탈락이니까 C부터 읽어야 되겠네요. 맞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C부터 읽어볼까요? 갑니다. Calorie restriction also. 자, 이 칼로리 제한입니다. 칼로리 제한. 칼로리 제한은 또한 여러분의 신진대사를 느리게 만드는 거죠. 그럼 칼로리 제한이라는 것은 이런 또 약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글 앞에도 칼로리 제한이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죠? 어디 있어요? 제시문에 있잖아요. 제시문에 칼로리 제한 나오잖아요. 그렇죠? 제시문 어디 있니? 여기 있네요. 칼로리 제한. 칼로리 부족이 칼로리 제한이죠. 그러니까 이 fad 다이어트를 통해서 칼로리 열량을 막 줄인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해? 그게 칼로리 제약이죠.
칼로리 제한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이끌어가면 되죠. 그럼 칼로리 제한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이 근육량이 손실된다는 첫 번째 결과 나왔죠? 좋지 못한 결과 나왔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C 볼게요. 칼로리 제한은 또한 여러분의 신진대사도, 자, cause 목적어 to부정사 시작. cause 목적어 to부정사, cause 목적어 to부정사. 여러분의 신진대사도 느리게 만들 수 있고 상당히 에너지 수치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가 되겠죠. 그렇죠? 예, 맞잖아요. 그렇죠? 예, 칼로리 제한을 통해서 부정적인 측면들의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을, 칼로리 섭취를 통제하는 것은 자, 뭐 하기 위해서? To deliver proper amount of calories. 적절한 양의 칼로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죠? 그러니까 다시 적정한 양의 칼로리 전달하기 위해서. 왜요? 우리 몸이 에너지가 필요하도록. 어떤 에너지? It needs. 이 몸이, 그쵸? 이때 it은 뭐야? 몸이죠? 몸이 필요한 에너지죠. 뭐 하기 위해서? 몸이 기능하고 몸을 치유하기, 자연스럽게 몸을 치유할 수 있고 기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몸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적정한 양의 칼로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칼로리 섭취를 통제하는 것은 is the only proper approach. 정말 유일한 적절한 접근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보면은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C가 왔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C 다음 볼게요. 네. 그 C 다음에 A로 가야 될까요? A에서는 뭐 식이도 중요하다 이런 말 할까요? 아니죠. 방금 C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적정한, 그치? 칼로리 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치? 그럼 칼로리의 적절한 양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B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몸은 또한, 그쵸? 네. 자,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다. 맞죠? C 다음 B 맞는 말이에요. 적절한 그 macronutrients. 그러니까 영양소가 적절한 그 열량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여기 방금. 네, 적절한 양의 열량이 필요하다 했어요. 맞죠? 그지? 그러면서 뭐라 그래? 또한 열량 말고도 또 뭐가 필요하다? 중요한 macronutrients. 중요한 다량 영양소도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게 맞죠? 그럼 C 다음에 B가 와야 되겠지. 그지? 왜? 몸을 치유하고 더 빨리 성장하기 위해서 중요한 다량 영양소의 적절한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다량 영양소들은 프로틴, 단백질이라든지 탄수화물, 그리고 건강에 좋은 지방 이런 걸 포함하는 다량 영양소들이 어떻게 해요? 영양소들이 여러분의 몸이 자, 자신의 능력을, 이때 its가 뭐야? its가 몸이죠? 몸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뭐 하도록? 몸을 수리하고 몸을 다시 만들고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몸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그죠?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누가요? 다량 영양소가. 그러니까 여기서도 다량 영양소를 정리하고 있잖아요. 그쵸? 처음 등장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뭐야? A 보면 나오죠. A.
A 보면 these 이러한 다량 영양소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이 글 앞에는 다량 영양소가 한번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어디 있어요? B에 있잖아. 그럼 B 다음에 A가 온다는 거죠. 그럼 CBA가 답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A 볼까요? 네, A 아까 읽었으니까. 자, 그래서 이런 다량 영양소가 중요한데 방금 했죠? 중요하다. 근데 이 다량 영양소를 중요한데 식이, 섭취하는 식이 또한 중요하다고 덧붙이고 있죠. 그래서 CBA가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자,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CBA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완벽하게 와닿게 되셨죠? 네, 자, see you next time. 네, bye.